몸은 건강한데 인생이 괴롭습니다.
몸은 건강한데 인생이 괴롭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병원에 가도 이상이 없고 상담을 받아도 쉽게 낫지 않는 인생의 고통. 저는 그것을 인생이 아픈 상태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돕기 위해 저는 인생의학이라는 새로운 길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인생의학이란 무엇인가?
인생의학은 이렇게 묻습니다. 당신은 왜 괴롭습니까? 심리학은 마음의 문제를 이야기하고 정신의학은 뇌의 문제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인생의학은 당신의 고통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방식에 있다고 말합니다. 산다는 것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제보다 나은 오늘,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꿈꾸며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합니다. 그런데 어제와 같은 오늘, 오늘과 같은 내일이 반복되거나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해도 내일이 더 나아질 거라는 기대조차 들지 않는다면 그것은 바로 인생의 병 때문입니다.
인생의 병을 진단하는 방법.
인생의 병은 보통 과거의 경험에서 시작됩니다. 주어진 환경 속에서 최선을 다하며 찾아낸 삶의 방식, 그것은 이미 자신의 상식이 되어 인생의 병을 만든 것입니다. 인생의학은 그 경험을 찾아갑니다. 불교의 명상법을 활용해 외부의 자극을 차단하고 정해진 문장으로 자극을 주며 라이프 닥터는 고통의 뿌리를 찾습니다. 저는 이것을 인생 내시경이라 부릅니다. 몸의 내시경이 위장 안을 보듯 인생 내시경은 인생 깊은 곳의 원인을 찾아줍니다.
치유의 과정.
인생의학은 명상과 상담으로 치유합니다. 과거의 경험을 다시 보게 하고 그 의미를 다시 해석하거나 새롭게 겪게 함으로써 생각과 말과 행동의 방향을 바꿔냅니다. 그렇게 해서 더 나은 내일을 꿈꿀 수 있도록 만드는 것, 그것이 인생의학이 돕고자 하는 방향입니다.
인생의학이란?
몸은 멀쩡한데도 삶이 괴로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인생의 병의 원인을 정확하게 찾아내어 함께 걸어가는 새로운 의학, 그것이 인생의학입니다. 당신의 삶이 아프다면 이제 저와 함께 인생의학의 길을 걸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지금까지 라이프닥터 군맹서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인생의학을 전파하는 마음입니다.